통상 대형차들 같은 경우는 에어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주차 시스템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가 부족한지 이 상태를 충분히 확인한 다음에 어, 주차를 하시고.
지난해 오월 광주에서 내리막길을 주행하다 네 명의 사망자를 낸 레미콘 차량 사고도 브레이크 공기압에 문제가 생겨 발생했습니다. 대형 차량의 제동장치 불량으로 난 사고는 최근 삼 년 동안에만 이백팔십여 건, 이로 인한 사상자는 육백사십여 명에 이릅니다. 이런 대형 트럭은 공사장 같은 험한 길을 다니는 데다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니는 만큼 고장이 잦기 때문에 일일 점검을 받지 않으면 굴러다니는 시한폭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대형 차량을 비탈길에 세워둘 경우 반드시 바퀴에 고임대를 받치고 주차할 때 바퀴가 정중앙이 아닌 측면에 향하게 하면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인정입니다.
날씨가 너무 건조해서 주말에 산불 비상등이 또 켜졌습니다. 이런 이상 건조 현상은 우리뿐 아니라 아시아 전역으로 번지고 있고 당분간 계속될 거로 보입니다. 전동혁 기자가 전합니다.
김포 양촌리의 한 들녘, 오랫동안 비다운 비가 오지 않아 농경지 주변 땅이 거북등처럼 갈라졌습니다. 메마른 땅에서는 거대한 흙먼지가 일어 시야를 가립니다. 전국은 갈수록 메말라 오늘 현재 남부 내륙의 최저 습도가 사막과 같은 수준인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고 심지어 바다와 가까운 해안 지역도 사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건조주의보는 수도권과 경상 내륙에 이어 오늘 강원도까지 더욱 확대 발령됐습니다. 이상 건조 현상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아시아 대부분 지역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 북부와 인도 내륙, 그리고 비가 잦아야 할 동남아시아까지 최근 한 달 내